할렐루야. 아멘. 은혜가 됐죠? 아, 너무 좋습니다. 특별한 시간에 우리 목사님 이렇게 찬양으로 영광을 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큰 은혜를 주시려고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살면서 참 빛나고 보배롭고 멋진 인생을 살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노력을 하고 힘쓰고 애쓰고 정말 안간힘을 쓰고 인생을 멋지게 살려고 꾸며보지만 그렇게 잘 되지 않는 것이 우리 인생인가 봅니다. 그 독일의 대표적인 언론인 볼트 슈나이처라고 하는 사람은요, 위대한 패배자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이 사람은요, 자신의 책에서 인생은 몇 사람을 제외하고 모두 다 패배자다, 이런 정의를 내렸어요. 그는 역사 속에 살았던 스물다섯 명의 이름을 거론하면서요, 이들을 열 가지 유형의 패배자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골리앗, 멕시코의 황제였던 맥시밀리안, 이런 사람들은 아주 비참한 패배자였다. 롬멜이나 고르바초프, 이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은 살렸지만 자신들은 일으키지 못한 패배자였다. 엘고어 전 부통령이죠. 그는 선거에 이기고도 대통령이 되지 못한 승리를 사기당한 패배자였다. 뭐 기타 등등. 어떤 사람은 끝없는 추락의 패배자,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명성을 도죽, 도적질당한 패배자, 또 어떤 사람은요, 다 자신이 살아서는 자신의 명성을 얻지 못하고 죽어서야 빛을 본 비운의 패배자, 뭐 이런 등등의 패배자들을 열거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인생은 지금 승리하고 있습니까? 이런 조사가 있더라고요. 어, 대학생들에게 갤럽을 했어요. 내 인생이 승리 혹은 성공할 것 같으냐? 이렇게 물었더니 젊은 대학생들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앞으로 내 인생은 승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오십이 넘은 중년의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지금 승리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거꾸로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지금 저는 승리적인 삶을 살지 못합니다, 이렇게 대답했다 그래요. 여러분 어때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중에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패배적 삶이 계속되고 있을까? 왜 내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못할까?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이 분명히 여기 있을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해답을 주시려고 여러분들을 주 앞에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이 메시지를 가지고요, 여러분 인생이 다시 한번 승리적인 인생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아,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내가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어떤 분은요, 내가 명예, 권력, 지위, 내가 이런 걸 가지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은요, 내가 지식이나 내 옆에 좋은 사람들, 내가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내 인생은 승리적인 멋진 인생이 될 것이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요. 땀 흘리고 잠을 자지 못하고 정말 열심히 살아요. 그래서 그런 조건들이 좀 생겼어요. 돈도 생기고 환경도 생기고 주변에 좋은 사람도 생긴 것 같아요. 그런데 별로 행복하지 않습니다. 별로 기쁘지 않아요. 왠지 모르게 인생의 한 구석이 좀 텅 빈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찾는 줄 아십니까? 왜 이렇게 허전할까? 왜 이렇게 내 인생에 뭔가 구석에 차지 않는 뭔가가 존재할까? 그래서 그런 자신의 마음을 위로받기 위해서, 그런 자신의 마음을 조금 회복시키기 위해서 택하는 방법이 뭐냐면 술이에요. 잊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도박을 해요. 잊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약을 먹기도 해요. 잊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술 깨고 난 다음, 도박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 약에서 깨어난 다음 더 큰 패배감, 더 큰 좌절감, 더 큰 실패감에서 허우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우리의 인생은요, 패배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이런 패배적 삶에서 멋진 삶으로, 빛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내 보배니라. 이 말은요, 우리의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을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은 패배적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멋진 인생, 보배로운 인생, 빛나는 인생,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보다 훨씬 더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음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실 게 있어요. 멋진 인생, 보배로운 인생은요, 조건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조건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잠시 포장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포장지를 뜯어내면 우리 인생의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데, 포장지를 뜯어낸 다음 그 다음에 보여지는 것이 우리의 진짜 인생입니다. 돈을 뜯어내고 명예를 뜯어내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럴싸한 환경들을 뜯어냈을 때 벌거벗은 여러분들의 모습이 패배자라면, 실패자라면 여러분 얼마나 후회가 많겠습니까? 보배로운 인생, 빛나는 인생은요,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보배롭고 빛나지 못한 이유는 우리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것, 우리 인생의 가장 기초적인 것에서 실패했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래 위에 성을 쌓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래 위에 성을 쌓았어요. 모래 위에 멋진 집을 지었어요. 모래 위에 화려하고 금은 보석으로 치장한 집을 지었어요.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더 불안하지 않을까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저 모래성 위에 내 인생을 쌓았으니, 내 경력을 쌓았으니, 내 모든 것을 걸었으니, 여러분 나이 들고 인생의 깊이를 알아갈수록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만일 우리 인생이 아직도 모래 위에 성을 짓는 것처럼 그런 인생, 기초공사가 되지 않은 채 무엇인가를 건축하고 있는 인생이 있다면, 오늘 내 인생의 가장 기초적인 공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를 깨닫고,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으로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기초는 어디에서 시작되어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절인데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사야가요, 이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말은요, 우리 인생이 우리 힘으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 살아봤잖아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우리가 먼저 보배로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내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돼요.
내 맘대로 안 되는 인생, 내 뜻대로 안 되는 인생. 그래서 뭔가 내 인생을 보듬어 줄 수 있는, 뭔가 내 인생을 붙잡아서 일으켜 줄 수 있는 힘이 필요해요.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것을 이사야는 오늘 뭐라고 말했냐면요, 여호와의 발이 아침마다 나를 붙들어 주시면 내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 회복하는 인생, 날마다 날마다 복된 인생이 된다고 고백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보배로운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면요, 멋진 옷을 입은 인생이 아니고요, 여러분 귀걸이, 목걸이, 팔찌, 발찌를 두른 인생이 아니고요, 진짜 멋진 인생, 보배로운 인생은요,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이 그를 붙드셔서 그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아침마다 아침마다 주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그의 인생을 보듬어주는 인생이 가장 보배로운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붙드시는 인생이 실패하는 거 보셨어요? 주님이 붙드시는 인생이 넘어지고 자빠져서 세상에서 패배적 삶을 사는 것을 보셨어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성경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나요? 혹시 물을 떠난 고기가 사는 법이 이 땅에 있느냐? 그런 법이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는 반드시 세상에서 패배적이고 실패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붙드시는 인생은 언제 어디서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살 수 있고 일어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고 기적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살아보셨잖아요. 세상은 별 소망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이럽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나는 똑똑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절대 속지 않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습니다. 장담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거든요. 속인 자가 속이고, 속임을 당한 자가 또 속임을 당하고, 이런 것이 세상이라고 말입니다. 지혜로운 척, 똑똑한 척, 안 속는 척, 괜찮은 척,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아보지만 실제로 우리 삶의 속 내용을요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 삶이 엉터리예요. 정말로 엉터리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이 우리를 바라보아도 실망투성이, 너무너무 한심스러운 것 투성이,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다짐하고 결심하고 노력하지만 작심삼일이라고 하지 않아요? 며칠 못 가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마음 먹지만 또 제자리로 돌아오고.
하나님이 붙들어주지 않는 인생의 본질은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실패의 자리에서, 좌절의 자리에서, 낙심의 자리에서 그저 그렇고 그런 삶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세상 소망 없어요. 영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다지요. 권력이라는 거 십 년을 넘기기 힘들다고요. 그리고 그 권력의 끝은 비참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 기대고 물질 기대고 여러분이 아직도 가지고 있는 그 무언가를 기대면서 하나님을 잊고 산 삶이 있다면 그 자체가 실패입니다. 그 자체가 패배입니다. 성경은 또다시 우리에게 거듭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이 도와주지 않는 인생, 하나님 그분이 구원하지 않는 인생은 어쩔 수 없다고요. 환난투성이, 고난투성이, 문제투성이라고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을 향한 기대, 여러분 자신을 향한 기대, 그리고 여러분 삶에 대한 기대, 하나님 없이 허공의 모래 위에 떠 있는 것과 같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기대, 오늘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주님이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오셔서 보배로운 인생으로 만들어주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이 기회를 붙잡고 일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배로운 인생, 하나님의 팔이 붙드는 인생에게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에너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똑같이 고난을 당해요. 불신자도 고난당하고 우리도 고난당해요. 불신자도 아프고 우리도 아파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실패하고 우리도 실패해요. 그런데 조금 달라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아침마다 여호와의 팔이 붙들어 주시는 사람은요, 실패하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말해요. 낙심하는 것 같은데 낙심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쓰러지는 것 같지만 쓰러지지 않는다고 말해요. 왜요? 주님께서 그 속에 우리를 이길 수 있는, 우리를 극복할 수 있는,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구원의 에너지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야구 경기 보시면 구원 투수 있죠. 구원 투수. 선발 투수가 헤매면 그 다음에 딱 준비하고 있는 게 뭐냐면 구원 투수예요. 우리 주님이 누구신 줄 아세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허우적대고 실패하고 뭔가 안 되는 것 같으면 주님이 우리 앞에 구원 투수로 나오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만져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주의 팔이에요.
이게 바로 여호와의 팔이에요. 주님이 이 팔을 언제 주신다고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여러분 소망적이에요. 얼마나 기분 좋아요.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이 일어나셨는데요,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팔이 여러분들을 일으켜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고난의 삶을 살고 힘든 삶을 살고 문제 있는 삶을 살았는데 한번 이렇게 돌아다 보면요, 괜찮은 것 같았어요. 내가 그때 잘 이긴 것 같았어요. 내가 그때 잘 극복한 것 같았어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내가 이긴 게 아니고요, 주님이 나를 붙드셔서 이기게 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은혜예요. 저도 그런 적이 너무 많아요. 정말로 많아요. 정말로 많아요. 저도 이 설교를 하나님 앞에 묵상하면서요, 제 지난 시간들을 많이 돌아보았습니다. 오늘 아침에도요, 주님 앞에 이렇게 물었어요. 하나님, 제가 설교하러 올라가는데요, 제가 보배로운 인생이 맞지요? 내가 보배로운 인생이 아니라면 내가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보배로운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 주님이 저에게 용기를 주셨어요. <laughs> 맞다! 네가 보배로운 인생이다. 이유는 뭐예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세상 사람 날 알아주지 아니하여도 여호와의 팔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 내가 보배로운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배로운 인생에게 주시는 두 번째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평안입니다. 평안. 이거 돈 주고 못 사는 거 아시죠? 여러분, 불면증이라는 거, 약, 약, 그거요, 처음에만 약발 받는 거예요. 좀 지나면 약발 잘 안 받아요. 아, 저도 잠 잘 못 들기 때문에 잘 알아요. 별짓 다 해도 잠 안 들어요. 왜 그럴까요? 뭔가 마음속에 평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음? 성경 이렇게 말하죠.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주님이 매일매일 그의 팔로 붙들어 주시는 인생에게는요, 뭐가 있다고요? 평안이 있다고. 근데 여러분, 성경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시대에 평안이 있으며. 여러분, 내 시대에 평안이 있으며. 시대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잠깐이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팔로 붙드셔서 매일매일 은혜 주시는 삶은요, 일시적이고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 내 시대, 내가 살아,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가 살아있는 이 역사 무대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밤으로, 낮으로, 봄으로, 여름으로, 가을로, 겨울로 내 인생에 평안을 실어 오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송가 있지 않아요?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금은 보화가 아무리 많이 있으면 뭐예요? 평안하지 못하면 소용없어요. 잠언에 이런 말씀이 또 있어요. 살진 소를 잡아먹으면서 싸우는 것보다 상추, 고추, 가지, 무말랭이 이런 거 먹으면서 평안하고 화목하고 웃는 것이 복이니라. 성도 여러분, 주님이 당신의 팔로 매일매일 붙들어 주시는 인생 속에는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진정한 평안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들을 보배로운 인생으로 만들고 여러분들이 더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아가도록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호와의 팔이 평안을 주시니 이 평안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득 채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도 이 땅에서요, 우리에게 이런 말씀 자주 하셨어요. 주님이 제자들을 만나서요, 인사를 하실 때 샬롬 그러셨어요. 샬롬이라는 말이 뭐죠? 평안하냐 이 말인데요, 거기 하나를 더 붙여요. 샬롬 엘로힘 이렇게 말해요. 샬롬 엘로힘 이러면요, 뭐가 되냐면, 예, 너 아프니? 샬롬 엘로힘, 주님이 너를 치료하셔서 평안을 주시고 계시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예, 너 지금 답답하니? 샬롬 엘로힘, 하나님이 지금 내 마음 안에 그 답답함을 해결해 주시는 평안을 주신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여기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샬롬 엘로힘. 여러분들의 모든 걱정과 근심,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들 이 시간에 주님이 다 평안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평안이에요, 평안. 얼굴이 잘생기신 분이 평안이 없으면요, 멋지지 않아요. 주름지고 별로 그렇게 뭐 부유하게 아름답게 보이지 않아도요, 마음에 평안이 있는 분은요, 아름답게 보여요.
여자분들은 하루에 이백 번 정도 거울을 본다 그러고요. 남자분들은요, 한 오십 번 정도 거울을 본대요. 여러분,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때마다 여러분들의 얼굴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 평안, 평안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값지고 보배로운 인생으로 날마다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팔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지혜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삶을 헤쳐나갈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세상적인 평안이 없고 실패적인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은 여러분들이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보배로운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누구의 손으로 이끌고 왔든지 아버지가 여러분들을 여기에 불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평안을 가지고 가세요. 평안을 얻는 방법, 보배로운 인생으로 살아가는 방법 별로 안 어려워요, 여러분. 뭐 돈 내지 않아도 되고요, 시험 안 봐도 되고요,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돼요. 한 가지만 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자녀만 되면 돼요. 주님의 자녀만 되시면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된 그 백성에게 보배로운 인생, 이 세상에서 누구도 이길 수 없는 가장 귀한 인생을 통째로 선물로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의 입에서 짤막한 한마디만 고백하시면 됩니다. 나는 오늘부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이 고백만 하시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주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고 오늘부터 보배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실래요? 하나님, 크게 해보세요. 하나님, 오늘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 결단이에요. 이 고백이에요. 성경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지만요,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에 이른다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 먹는 것도 좋아하시지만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요, 고백이에요. 아버지 나 사랑해요. 아버지 나 아파요. 아버지, 이 고백을 좋아하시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의 자녀 되기로 결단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 여러분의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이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서 더 보배롭고 더 보배로운 삶이 되는데, 경외라는 게 뭐냐면요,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리시면 이것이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을 보배로운 인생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속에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계 최초의 흑인 오페라 가수 마리, 마리안 앤더슨이라고 하는 여자가 있어요. 흑인 최초로요, 대형 가수예요. 대형 가수. 그래서 사람들이 흑인 치고는 너무 찬양, 이 노래를 잘하고 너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으니까 그에게 물었어요. 당신의 성공 비결, 당신의 이 보배로운 인생이 되는 비결이 뭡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이 마리안 앤더슨이라고 하는 이 여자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저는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그리고요, 찬양대를 했어요. 하루는요, 그 어, 보컬, 어? 이렇게 성가대에서 누군가 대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찬양하기로 한 그 리더가 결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가대원들이 이렇게 막 헤매고 있는데 목사님이, 야, 앤더슨, 네가 한번 찬양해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날 처음으로 대표로 <laughs> 찬양을 했는데 목사님이 자기를 칭찬해 주셨고 성도들이 너무 찬양을 잘한다고 자기에게 박수를 쳐주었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그날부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일 예배에 참석했으며 성가대에서 찬양을 했더니 하나님이 은혜도 주시고 노래도 잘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나는 주일 예배에 찬양대원으로 봉사한 것이 내가 성공한 비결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만 잘 드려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보배로운 인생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너무너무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여러분 이름도 아시고요, 환경도 아시고요, 여러분 삶의 문제도 아시고요, 여러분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도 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여, 내가 이제부터 주님의 팔에 붙들려서 보배로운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결단하시고 여러분들의 팔을 주님 앞에 내미시면 이 시간에 주님이 여러분들의 팔을 붙드시고 여러분들의 팔을 영원히 놓지 아니하시며 여러분 인생을 위대하게 만드시는 줄로 믿으시고 여러분 인생을 주님 앞에 맡기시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그리고 보배로운 인생, 더 보배로운 인생으로 매일매일 회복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서 하실래요? 나는 오늘부터 보배로운 인생이다.
아멘. 아, 한 번 더 합시다. 오늘부터 누구는? 나는 무슨 인생이요? 보배로운 인생이다. 할렐루야.